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SOXL 반도체 산업의 성장 가속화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 그리고 SOXL에 투자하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그 전에 오늘의 증시 한번 볼까요? 우선 네이버 증권인데요. 주요 뉴스 보면 삼성물산 일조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한다는 소식이 있고, 뭐 퇴직연금 팔 퍼센트 수익률 따박따박, 삼성물산 다섯 개 행동주의 펀드와 주총 표대결을 벌였다는 내용 등등이 있네요. 어, 그리고 태영건설 워크아웃의 반포주거복합시설 올스톱에 대한 내용 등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내용 참고하시고요. 국내 증시 보시면 코스피는 이천육백이십 점 사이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어, 기-, 보시면 개인이 사천구십사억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도 천팔십팔억 매수를 했습니다. 반면에 기관은 오천삼백육십이억을 매도를 했네요. 코스닥 보시면 팔백오십삼 점 삼 포인트로 마감을 했는데 플러스 영 점 구육 퍼센트 상승을 했죠. 개인이 플러스 천이백육십일억 원 매수, 외국인은 마이너스 오백팔십오억 매도, 기관도 마이너스 오백육십칠억 매도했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이백 보시면 삼백오십이 점 육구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마이너스 일 점 삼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개인이 사천사백팔십이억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도 팔백오억 매수를 했고요. 반면에 기관은 오천사백구십이억을 매도를 했네요. 그 외에 인기 검색 종목 보면 덕성, 에코프로비엠, 씨씨에스 등 상승했고요. 반면에 현대차나 삼성전자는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에스피 상승을 했고요. 에코프로 하락했습니다. 제주반도체, 한국컴퓨터는 상승을 했고 엘지화학은 하락을 했네요. 쭉 내려가면 외국인 순매수가 있는데요. 현대차, 삼성물산, 현대차, 어, 투우비, 그리고 외국인 순매도는 삼성전자, 엔캠, 엘지생활건강, 그리고 기관 순매수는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그리고 엘지생활건강이 순매수했고요. 기관이 순매도는 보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이렇게 순매도를 했네요. 상한가는 덕성, 참엔지니어링, 한국컴퓨터, 씨씨에스, 에이펙스인텍 이렇게 상한가. 하한가는 없네요. 오늘 하한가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어지네요. 해외 증시 볼까요? 지금 현재 다우산업, 어, 삼만 팔천삼백사 점 칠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요. 나스닥 종합은 만 칠백오십일 점 일오 포인트로 플러스 육 점, 아, 플러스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아직 오천선이 어제 깨졌었죠. 수복을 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천구백칠십구 점 이팔 포인트로 지금 상승 중에 있네요. 플러스 영 점 오삼 퍼센트요. 니케이는 하락을 했고요. 상해 종합 상승했고 항생 상승했습니다. 영국 상승했고 프랑스, 독일 모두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뉴욕 증시가 이제 씨피아이 쇼크 회복 후 반등 중에 있고요. 어, 연금 백만 장자가 십 년 만에 열 배 폭증했다는 내용, 오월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갔다는 내용이고, 엔달러 환율이 삼 개월 만에 백오십 엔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어마무시하네요. 어, 그리고 뭐 유럽 증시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이어서 시장 지표 한번 볼까요? 미국 원달러 환율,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삼십오 점 오 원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어, 일 원이 하락을 했네요. 그외 뭐 등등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피 마켓 맵을 한번 보면, 코스피 맵 보시면 삼성전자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 종가가 칠만 사천 원에 마감을 했죠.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이너스 영 점 팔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 종가가 십사만 팔천칠백 원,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역시 삼십팔만 팔천 원 많이 떨어졌네요. 삼성전자 우도 마이너스 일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종가가 육만 삼천 원으로 마감을 했네요. 어, 그리고 그 외에 뭐 카카오뱅크하고 카카오는 상승을 했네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종가가 오만 사천구백 원, 음, 플러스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고, 네이버는 반면에 마이너스 일 점 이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종가가 이십만 이천오백 원으로 마감을 했고, 나머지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코스닥 볼까요? 코스닥 보시면 에코프로비엠 플러스 일 점 사육 퍼센트 상승, 반면에 에코프로는 마이너스 이 점 영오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에이치엘비 마이너스 오 점 육사 퍼센트 하락, 엔켐은 플러스 이 점 구구 퍼센트 상승했고, 그 외에 에이치피에스피는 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했죠. 솔브레인 사 점 구이 퍼센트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 플러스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 등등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플러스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요. 그리고 애플 플러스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 엔비디아 플러스 일 점 팔삼 퍼센트 상승, 구글 플러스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 메타 일 점 오팔 퍼센트 상승, 그리고 아마존은 하락 중에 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 테슬라는 반면에 플러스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보면 현재 그리드에 위치해 있죠. 칠십삼 포인트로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SOXL 관련해서 지금 보면은 일봉, 어, 어제 이제 매도 포지션이 나왔죠. 알에스아이로 매도 포지션이 나와서 이게 하락을 했다가 지금 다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주봉 보면 주봉도 지금, 어, 많이 회복을 했죠. 어제까지만 해도 뚜껑을 딴 모양이었고, 그리고 알에스아이로 봤을 때 매도 포지션이었는데 지금 다 말아 올리게 되면 추가적으로 또 상승하겠죠. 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월봉상으로 보면 전고점을 양봉으로 뚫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어, 상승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조정을 한번 받아야 되는데 지금 미친 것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죠, 지금. 그래도 아직 지난 전고 최고점이죠. 최고점 칠십사 점 이일 달러에 보면은 한 절반 정도 회복했습니다. 절반밖에 아직 회복을 못했죠. 여기에 지금 주식을 팔아야 될까요? 팔지 말아야 될까요? 한 칠십사 불 정도 오면 한번 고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이거 하지만 지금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아직은 고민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떨어지면 그게 이제 기회가 되는 거죠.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어, SOXL 반도체 산업 성장 가속화에 투자하는 방법이란 주제로 제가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저만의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참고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부자되는 매직티비 채널에서는 이렇게 생각하고 투자하고 있구나 라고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투자는 각자의 공부와, 공부와 확신을 기반으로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이는 건 에스오엑스엘에 대한 부분이죠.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사 점 육오 퍼센트나 지금 상승 중에 있고 아직 상승 추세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저의 생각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성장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대 반, 현재 이제 반도체 산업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챗지피티, 그리고 바드 같은 이제 인, 그런 엘엘엠 구조의 인공지능의 열풍으로 인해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더 많은 디바이스에서 사용되고 있고 이에 따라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고 있음을 의미하죠. 어, 에이아이는 어떻게 보면 반도체의 기반으로 지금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가 없으면 에이아이도 없겠죠. 퀄컴과 에이알엠, 에이알엠이 요즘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어제 좀 조정을 받긴 했는데 오늘도 상승 중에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보면은 무려 십 퍼센트나 지금 상승 중에 있죠. 어, 아무튼 이런 주요 기업들이요, 올해 실적 개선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고, 반도체 장비 업체인 도쿄 일렉트린, 일렉트론도 에이아이 수요, 수요 증가에 따른 투자 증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반영하듯 오늘은 어제 조정을 이렇게 끝내고 상승 중에 있죠. 지금 에이알엠 관련해서요. 그리고 엔비디아, 두 번째 이제 엔비디아의 역대급 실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엔비디아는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백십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추정되고요. 엔비디아는 전날 미국 증시에서 아마존을 제치고 시가총액 사 위에 어, 올랐습니다. 이러한 엔비디아 성장세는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엔비디아 주가를 보면 오늘은 일 점 칠팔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파운드리 업계 호조인데요. 파운드리 업계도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대만의 파운드리 업체인 티에스엠씨, 티, 어, 파운드리 전 세계 일 위죠. 이 위는 우리나라의 삼성전자가 있는데 일 위와 이 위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현재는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티에스엠씨의 초미세 공정 호조세로 올해 이십 퍼센트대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국내에도 디비하이텍이라는 그런 팔 인치 파운드리 업체가 있는데 내년 이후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해당 디비하이텍은 에스오엑스엘과는 상관이 없죠. 국내 기업이기 때문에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이제 반도체는 추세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국내장도 한번 보시고 미국장도 보시고 해서 종합적으로 반도체가 아, 상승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럼 에스오엑스엘은 어떻게 될까? 라는 부분이 관건이죠.
네 번째는 이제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의 매출 증가인데요. 글로벌 전자 산업의 공급망을 대표하는 산업협회인 에스엠아이에 따르면요, 올해 전 세계 반도체 산업 매출은 전년 대비 무려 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더라고요. 이러한 증가세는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오늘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보시면 오 점 칠 퍼센트 벌써 육 퍼센트대 육박하는 것 같습니다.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에스오엑스엘의 투자의 장점 보면 에스오엑스엘은 반도체 산업 성장 가속화에 투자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에스오엑스엘은, 에스오엑스엘은 세 배 레버리지를 가진, 어, 이제 반도체 이티에프죠. 세 배 레버리지로 에스오엑스엑스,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그 에스오엑스엑스의 세 배 레버리지입니다. 어, 반도체 산업의 성장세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겠죠. 에스오엑스엑스가 이렇게 한 배 상승하면 에스오엑스엘은 세 배 이렇게 상승하게 됩니다. 어마무시하죠. 상승장에서는요. 물론, 어, 상승장만 있는 건 아니죠. 하락장일 때는 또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세 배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꼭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됩니다. 어, 이와 같은 이유로 하여튼 이천이십사 년 반도체 산업의 성장 가속화에 투자하는 방법으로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해서 투자하고 있고요. 이는 반도체 산업의 성장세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엔비디아의 역대급 실적 등 긍정적인 요소들이요, 에스오엑스엘에 투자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어제 이제 급락하거나 어제처럼요, 그리고 오늘처럼 급등하는 장세에서도 반등하는 거죠. 제가 에스오엑스엘을 모아가는 이유이고요. 앞으로의 반도체 시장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앞으로도 더욱 큰 성장을 할 것으로, 어, 예상되어집니다. 여러모로 저도 이제 공부하고 있고 뉴스라든가 책도 많이 보려고 노력 중에 있으니까요. 어, 이런 부분 꼭 여러분들께 공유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해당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책이나 뉴스 등, 등의 어떤 매체를 통해서 아니면 개인적인, 어, 공부를 통해서 반도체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공부하셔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각자의 판단 아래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볼 테니까, 어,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